일본 은행이 오늘 채권거래 손실에 대한 충당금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올렸다고 이제 발표를 했어요. 이 뉴스만 보면은 해석 못하겠죠. 이게 좋은 뉴스가 아니기 때문에 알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백 퍼센트는 사상 처음이에요. 이게 뭐냐면 채권 손실을 보상해주겠다 이런 의미죠. 일본의 금리 인상을 대비하겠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채권 금리가 오르면은 보유한 채권 가격은 하락하게 돼요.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채권 투자자는 금리가 떨어질 거에 베팅을 하는 거죠. 금리가 오른다는 건 뭐냐면 채권 가격이 떨어진다기 때문에 채권을 많이 보유한 데가 어딜까요? 일본 은행이 보유 많이 했거든요. 지금 오백팔십일조 엔 정도니까 우리 돈으로 치면 한 육천조 원 정도 되겠죠. 그럼 손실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이거에 대한 손실 보상을 미리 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손실을 흡수하는 이유는 일본 은행의 이제 대차대조표를 안정화하겠다라는 건데, 어차피 자기가 돈 찍으면 되는데 대차대조표를 왜 안정화하겠다는 거야? 중앙은행 대차대조표가 손실이 나면은 엔화 약세, 국채 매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결국 뭐예요? 화폐를 발행해야 되겠죠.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화폐를 발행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인플레가 가속화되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좀 있으면 금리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 되겠구나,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잖아요. 잘못 건드리면은 스태그가 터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에다 총재도 금리 추가 인상 가능성을 계속 열어두고 있는 거고 실제로 할 겁니다. 인플레를 꽉 쥐어틀기 위해서는 예상보다는 금리를 조금 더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본의 금리가 예상보다 좀 더 빠르게 그리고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문제는 충당금을 상향하면은 이제 국채 매입 중단 또는 축소, 금리 인상을 의미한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 일본의 상황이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일본, 그동안 일본이 글로벌 유동성의 공급원이었었는데 그 일본이 공급을 다시 회수하겠다라는 겁니다. 다른 나라들은 고금리인데 혼자 저금리였어요. 그리고 돈을 막 찍어내요. 그럼 여기서 빌린 돈을 가지고 미국으로 넘긴다던가 다른 나라로 넘겨서 여기서 고금리에 투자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이제 일본 금리가 막 따라 올라오고 엔화가 올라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외국에 있는 돈들이 다시 일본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다른 나라들의 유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일본 때문에 유동성을 가장 수혜받던 국가부터 시작해서 유동성이 빠르게 떨어지겠죠. 또 나왔던 뉴스가 일본 사십 년물 국채 입찰이 부진하다라 그러는데 금리가 올라가는 추세로 보여지니까 국채를 살려는 수요가 없겠죠. 국채를 안 사니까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악순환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끊어야 되겠죠. 일본의 인플레 문제가 계속 진행되면서 국채 수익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를 끊어내려면은 금리를 인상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십 년물이 일 점 오 퍼센트고 삼십 년물이 삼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기준금리는 현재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작년 칠월에 인상했고 올해 일월에 인상했잖아요. 육 개월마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이번에도 인상하게 되면 영 점 칠오까지 가는데 십 년물과 지금 갭이 많이 벌어져 있죠. 그 얘기는 올해 한 두 번 정도 인상해서 일 퍼센트까지는 맞춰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미국이 금리 인상을 했었던 이 년 동안 일본은 계속 저금리로 유동성을 공급해서 미국 경기를 받쳐줬었습니다. 근데 그 일본이 이제 한계가 왔다라는 뜻이고 금리 인상을 많이 해야 된다는 상황이에요.
일본의 부채가 지디피의 이백육십 퍼센트인데 이게 어떻게 감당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일본만의 독특한 구조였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우선은 저금리였어요. 금리가 매우 낮았기 때문에 부채가 많아도 그에 대한 이자가 별로 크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 이자가 급격히 늘어나겠죠. 재무 상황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채권을 보유하고 있는 구십 퍼센트가 다 국내 금융기관들이에요. 은행들, 연기금들, 보험사들이죠. 금리가 빠르게 오를수록 일본의 금융기관들 손실이 빠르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금융기관들 재무가 나빠지니까 어떻게 될까요? 유동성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겠죠. 저 돈 찾으러 왔어요 그러면은 현금을 줘도 되고 현금이 부족하면은 국채를 팔아서 주면 됩니다. 국채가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아무 때나 팔아서 현금화해서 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국채가 손실이 커졌어요. 그러면 다른 걸 팔아서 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 금융기관들이 다른 데 투자해서 현금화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해외 국채 또는 해외 주식밖에 없겠죠. 그럼 다른 나라 걸 팔아서 돈을 당겨오니까 엔화가 빠르게 절상되고 있는 거고, 어, 다른 나라의 유동성이 떨어지게 되는 상황이 온다라는 겁니다. 비슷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우에다 총재도 이티에프를 처분하겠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 금리차를 이용했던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되면서 일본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일본에서 대출을 해준 금융기관들이 그동안은 저금리니까 돈을 많이 대출해줘서 더 그 이상의 수익을 냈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금리가 올라가니까 갚으세요라고 하겠죠. 단순히 금리만 올라간 게 아니라 자기들 재무 상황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은 상환 압박을 굉장히 빠르게 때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일본에서 돈 빌린 기관일수록 일본에서 돈 빌렸던 기업들은 빠르게 갚아나가야 되는 상황이 오겠죠. 그동안 엔화 약세로 재미를 봤었던 일본은 이제 재, 재미를 봤던 만큼 다시 값을 치러야 되겠죠. 환율로 보면은 현재 백사십이 엔인데 과거 수준 백십 엔까지 올려면 엔화가 그래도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절상돼야 되거든요. 그때까지 딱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 절상을 해야 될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 돈을 빌린 사람 입장으로 생각했을 때 엔화가 절상되기 시작했네. 과거 수준으로 돌아가려면 이십오 퍼센트는 절상해야 돼. 그럼 부채가 이십오 퍼센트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기겁할 일이죠. 무서우니까 빠르게 손절을 치려고 하겠죠. 엔화를 구해서 갚아야 되다 보니까 엔화 가격이 계속 상승하게 되는 거죠. 이런 원인은 정부 지출이 과도했기 때문에 인플레가 발생한 겁니다. 보다시피 계속 돈을 풀고 있었으니까 경기는 부양되지만 인플레가 발생하죠. 근데 이게 delay가 있어요. 경기가 먼저 부양되고 나서 보통 그 다음 해쯤에 인플레가 뒤이어 옵니다. 미국에서도 이천이십일 년에 경기가 먼저 부양됐었고 인플레가 이십이 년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올라왔거든요. 금리 인상을 하다가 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막 올리기 시작했어요. 일본은 장기간 디플레로 인플레 고민을 안 했던 나라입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부 지출을 또 늘렸었죠. 돈을 열심히 풀으니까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 증시가 크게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증시가 더 오르지 못해요. 이십오 년도에 인플레 우려가 발생해요. 그럼 이십오 년도 하반기는 일본이 금리를 많이 올려야 되는 상황에 처했다라는 거죠. 얼마나 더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 일본 은행이 말하는 것보다는 더 올려야 됩니다. 일본 은행 같은 경우는 시장 충격을 줄이기 위해서 선의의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번 올려야 될 거 우선 두 번 올리고 지켜보겠다. 상황 따라 선택하겠다. 이런 식으로 시장을 안심시키는 말을 하겠죠. 일본의 물가를 보면은 미국이나 다른 나라와 다르게 지금 이십오 년에 이 차 랠리를 찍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상황이 지금 일본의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상황에 처해 있는 거랑 똑같은 모습인데, 물가를 잡으려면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정부의 강력한 정책밖에 없겠죠. 최근 나오는 이제 일본 은행의 행보가 금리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위한 사전 작업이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금리가 오르고 엔캐리가 청산되면은 미국으로 집중되었던 일본 자금이 빠져나가는 건데, 일본 자금이 빠져나가는 만큼 미국에 다시 또 돈이 들어와서 대체를 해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마땅히 그럴 곳들이 보이지 않죠. 미국도 재정 적자를 확대하고 국채를 크게 찍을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트럼프 감세안으로 반발 사고 있고, 신용등급 강등 받았었고, 재정 적자를 축소해야 되고, 부채이자가 국방비를 넘어갔습니다. 유동성 공급이 아니라 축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서 관세를 통해서 세수를 충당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그만큼 경제활동이 위축이 됩니다. 중국은 미국채를 순매도하고 있죠. 미국의 국채금리가 이상하게 계속 오르고 있는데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도 지금 팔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관세가 시작되면 물가 인상 우려로 국채금리가 더 올라가는데요. 시장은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떨어지는 추세에서는 계속 팔게 되고 오를 때는 계속 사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도가 매도를 불러일으킨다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손절이라 부르는데, 손절이라는 것 때문에 매도세가 매도세를 불러일으키는 프로그램 폭탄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사상 최고치 부근에 있는 게 미국 주식인데 고점에서 팔고 나오기 좋은 자산이 됐죠. 위기만 벌어지면 동네북처럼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자산이 된 상태죠. 아니면 이게 반대로 생각하면은 다른 건 다 떨어져도 미국 주식은 안 떨어져, 오히려 미국 주식에 쏠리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거보다 더 무서운 심리를 깨버리는 악재가 나오면은 제일 먼저 팔게 되는 자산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월 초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가 문제를 일으키면서 증시가 빠르게 떨어졌었다가 갑자기 트럼프가 타코 정신을 발휘해요. 이렇게 되니까 국채금리 튀어오르고 증시가 떨어지니까 인기가 나빠지겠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삼 개월 연기를 해버리죠. 그리고 유동성이 넘치는 상태이기 때문에 V자 반등이 나왔습니다. 유동성이 빠지는 썰물에서는 V자 반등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투자에 성공한 사람들이 아, 뭐 시기가 좋았다, 운이 좋았다라 말하는데 겸손의 의미도 있지만 엠투가 좋은 시절에 투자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닷컴 버블과 지금을 많이 비교를 하는데 구십팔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는 엠투 증가율이 연평균 칠 퍼센트가 넘어요. 반면에 이천일 년부터 엠투 증가율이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계속 떨어진다라는 게 중요한 건데요. 나스닥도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급등을 시작해서 이천 년 하반기에 무너집니다. 엠투 증가세가 시작되는 구간엔 증시가 오르고 엠투 증가세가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증시도 선반영을 했기 때문에 그것들이 다 빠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엠투에 대한 기대감이 없죠. 이런 식으로 유동성이 말라가나 보다. 아, 이제 그러면 증시도 빠지는데 유동성도 도와주는 게 없으니까 어려워지겠네. 그러면서 이천오 년에 엠투가 삼 퍼센트 바닥을 찍고 이제 나중에 서서히 다시 증가하기 시작해요. 이후에 이천육 년 때 보면은 엠투가 오 퍼센트 다시 넘어가요. 그러다 이천칠 년에 칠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그래서 과열이 다시 붙죠. 증시가 불장으로 바뀌었던 거죠. 그래서 주식을 들어가기 제일 좋은 시기는 이 엠투가 증가할 가능성이 있거나 실제로 증가하는 구간에 들어가는 거고, 주식을 빠져나와야 될 때는 이 엠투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거나 실제로 감소하기 시작하는 구간에 빠져나오는 겁니다. 모든 주식을 다 빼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엠투가 빠지는 구간에도 돈을 벌었던 투자자가 있었는데 워렌 버핏이에요. 워렌 버핏은 어떻게 벌었느냐? 가치주, 저퍼주, 배당주 이런 것들을 샀었죠. 실제로 그 구간, 썰물인 구간에는 워렌 버핏 스타일의 투자를 하는 게 유리합니다. 여러분들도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벌어지지 않은 하나의 우려고, 뉴스가 나왔을 때 이런 생각으로 이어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예시를 하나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야를 넓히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